검색창에 내 집 마련의 꿈을 검색해주세요. 더 많은 최신 매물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보실 현장은 서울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삼십 평형 쓰리룸 신축 현장입니다. 전실 입구를 들어오게 되면 세칸 신발 수납장이 있고 일괄소등 스위치가 있으며 현재 중문이 안 들어가 있지만 선택하셔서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 나온 노원구 상계동 초역세권 당고개역 이 분 거리에 있는 신축빌라 현장입니다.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로 오억 원대 나온 쓰리룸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오픈형 주방으로 답답함이 없고 인덕션이 설치되어 있고 상하부장으로 넉넉한 수납 공간과 냉장고 두 대 자리가 있으며 아일랜드 식탁 옵션입니다. 거실 아트 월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하였고 거실 전망은 막힘이 없고 채광이 좋으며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순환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으로 들어오면 부부욕실이 따로 있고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실용적인 공간으로 편리함을 주고 있고 확 트인 전망으로 개방감 있는 특징입니다. 아담한 작은 방은 다용도실이 붙어 있어 아이들 방이나 옷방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다용도실이 넓고 빨래 건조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약 삼십 평형으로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다용도실, 거실, 주방이 있는 구조이고 거실과 안방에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청정기가 한 대씩 있는 고급 쓰리룸 신축 현장입니다. 모던하고 깔끔한 메인 욕실의 모습입니다. 일체형 변기 세면대로 공간이 넓으며 시스템 공기정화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중간방은 사이즈가 넓으며 가구 배치가 용이하고 팬트리룸이 있어 따로 옷장이 없이 공간을 더욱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서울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해 있고 사 호선 당고개역 도보 이 분 거리이며 근처 마트 편의점이 가까이 있고 주변 공원이 많고 근처 대형마트가 가깝습니다. 신상계초, 덕암초, 상계제일중, 재원중고, 과학고 등 우수한 학군지역으로 통하기 편리합니다. 끝까지 내 집 마련의 꿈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알림 설정하셔서 실시간 업데이트되는 매물을 확인해주세요.